화이팅!
오케이, 바짝 가줘야 돼. 오케이, good. 또 보고, 돈 올라. 기다려, 이제 기다려. 오케이, 나이스. 됐다. 아유, good. 또 바짝 가줘야 돼.
오유.
1대1 해. 그렇지.
진선이 가, 진선이 가. 오케이. 앞에 주고. 자신 있게.
유진 내려와야 돼. 걸으면 안 돼.
진선.
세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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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린. 하고 싶은 거 하고 나와. 하고 싶은 거 하고.
진선 앞으로 들어가. 지혜도 앞으로 들어가. 됐다.
어이구, 어이구.
조심, 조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됐다, 미경.
마무리. 어이, 아!
아, 미경 나이스 패스.
세린 여기 좀 내려줘. 커버해줘, 커버. 세린 커버 좀 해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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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길게 던져봐요, 한번.
오이, 뭐야. 미경 가, 미경 가. 유진 뒤에 놓치면 안 돼. 오케이,
니거 해, 해, 해. 아웃, 안으로 들어가서. 아이고.
놔둬.
아이고, 아이고. 잡아, 잡아, 잡아.
괜찮으세요?
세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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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린.
뺐다 하세요.
괜찮아요?
더 자신 있게, 세린.
지금 수비 좋아요. 자, 자기 사람 잡고.
자, 뒤에 바꿔줘야 돼.
그렇지. 끝까지 가는 거야.
반대로, 반대로.
얘 나가. 가, 가, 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Good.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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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다.
오케이. 오케이, 센 치고 가. 유진 안으로 들어가. 그렇지, 오케이. 됐다.
돈 나가지 마. 오케이.
그렇지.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 공, 우리 공, 우리 공. 우리 공, 우리 공. 종이한테, 종이한테 줘. 어, 뭐야.
미경 나가, 미경이 나가야 돼, 미경이 나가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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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돈 내려야지, 내려야지, 내려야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good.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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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돈 여기까지 올라오.
헤더를 했어야지.
오케이, 거기까지, 거기까지. 오케이.
헤딩하려다 피한 거 아니에요?
미경.
그런 것 같아. 잡아, 잡아.
뭐 하는 거지 여기
세리 얼마 안 남았다.
세린 1대1해.
하고 와.
팬텀.
아니, 도훈 있어.
그렇지.
가자. 아이고. 어, 좋아, 좋아. 오, 이거 뭐야? 좋아.
도훈이 끝까지.
아이고, 씨.
아이.
내려와, 안 좋아.
반대 있다.
유진아 빨리 와서 도와줘야 돼.
오케이. 반대.
어, 신호 good.
민경 반대. 오케이. 코너킥.
진성, 그때 얘기해줘야 돼. 반대 있다고.
받아, 유진 받아. 바로 때려.
아비달이야, 아비달.
민경.
스톱 스톱 스톱. Nice nice.
그렇지. 마무리.
따라가, 따라가.
잡아야 돼. 유진 잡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무도 없어.
잡고 천천히.
뒤에 기다려, 기다려.
아무도 없어.
나가지 마.
그렇지. 천천히. 여기 있어.
천천히.
여기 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냥 여기 있어.
오케이.
유진 여기 있어. 그렇지.
기다려.
그렇지. 유진 나가. 그렇지. 그렇지.
같이 가. 같이. Good. 뛰어줘야 돼, 한 명.
기다려. 순아가 가야 돼. 순아가 가야 돼. 천천히. 유진 천천히.
뒤로 빼도 돼, 뒤로 빼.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다시 천천히.
순아 사이드로, 아니, 세린 사이드로 가. 그렇지. 오케이.
아이.
잘 잡고.
아, 가운데 받아줘. 유진 나가. 유진 나가. 유진 나가. 유진 나가.
자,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유진 나가.
오케이. 반대 있다.
오케이. 검정. 아, 너가 해. 아, 내가 하고 있었는데 뭐. 아까부터 내가 하고 있었는데 무슨 소리야. 유진 내려. 유진 내려. 유진 내려.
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바꿔 이제 바꿔 바꿔. 다 나오세요. 두 번째. 한나 세 번째 키퍼 바꿔드릴게요.